그리고 우리 친구도 짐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짐을 어른이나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사람한테 도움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달에 카드 또 할 수 있어요?
신청해놨어요. 2개 연달아.
이런 게 사회활동이에요. 갑상선 암 수술을 하고 우울증 약물 치료와 상담을 받고 있는 중에 제게 교수님의 강연을 들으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여름 보내시고 미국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힘내시고 완치되시길 바랍니다. 멀리 대구에서 와서 좋은 강연 볼 수 있게 해준 남자친구에게 고마우시답니다. 6215님. 계속 좀 해주십시오. 좀 돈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생각이 왔다 갔다 합니다. 1395님, 올해 고등학교에 입학한 17살 여학생입니다. 며칠 전 어머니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가 너는 고등학교 간 뒤에 부정적으로 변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학교 입학 후 중학교와 다른 낯선 환경, 새로운 친구, 모든 게 낯설고 힘들었습니다. 긍정적이고 힘이 넘쳤고 저다웠던 모습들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 참 힘이 듭니다. 힘든 나날 속에 오늘은 힘든 학교 생활을 벗어나 마치 휴가를 나온 것 같아서 좋습니다. 1395 학생 어디 계세요? 아, 우리 뒤에. 네. 그래요. 마이크 한번 잡을래요? 오늘 누구랑 왔어요?
저 혼자 왔습니다.
혼자. 돈은 누가 냈어요?
엄마 카드로.
엄마 카드로! 제가 카드 깡해가지고 저는 돈이 없거든요. 엄마가 여기 어디 오는지 알고 내주셨어요?
엄마께 듣고 싶은 강의가 있다 해서 말씀드렸더니 갔다 오라고 하셨습니다.
참 정말 훌륭한 딸이네. 네. 저는 어떻게 알고 있었어요? 포프리쇼를 알았어요? 아니면 세바시를 봤어요?
중3 때 기술쌤이 수업 중에 세바시를 잠깐 틀어주셨거든요. 그때 보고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아, 선생님이 틀어줬어요?
네.
저한테 허락 안 받고 선생님이 그 영상을 틀어가지고 선생님은 돈을 먹으신 건데 지금 그러면은 3년 됐어요? 아, 이게 중3 때니까 1년 된 거네요.
네.
그래요. 근데 고등학생이 이런데 혼자 올 그거를 갖고 있다는 건 우리 친구는 사고하고 판단하고 그걸 실행에 옮길 만한 모든 능력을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또 어머니 카드깡도 할 줄 아시고 지금 사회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가니까 뭐가 힘들어요?
대학 때문에 중학교 때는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서 모든 걸 했는데 고등학교는 자기가 더 좋은 대학을 가야 되고 더 좋은 스펙을 가지기 위해서 다 개인 플레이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환경이 너무 낯설고 이게 친구라고 느껴지기보다는 이 아이에게서 내가 더 좋은 걸 어떻게 뺏을까 이런 느낌이 강하게 받아서 네, 그것 때문에 힘들었어요.
참 말도 상당히 잘하고 생각도 아주 참 좋네요. 인디언의 정의에 의하면 친구는 나의 슬픔을 자기의 등에 진 사람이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 이름이 어떻게 되죠?
정연우요.
연우. 우리 연우 학생이 누군가의 친구를 얻고 싶으면 그 친구의 이렇게 딱 짐이 보이면 그거를 티내지 않게 조금씩 우리 친구가 등에 져주면 그런 상황에도 사람들이 우리 연우 학생을 알아볼 것 같아요. 친구의 짐을 조금만 져주면.
네.
그리고 우리 친구도 짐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짐을 어른이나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사람한테 아니면 책을 보든 강연을 보든 도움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참 좋네요. 우리 학생은. 지금 모습이 참 보기 좋아 보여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 달에 카드 또 할 수 있어요?
<laughs> 신청해놨어요. 2개 연달아.
좋다, 우리 학생. 어? 이런 게 사회 활동이에요. 이상만으로 되는 게 아니야. 그런 사람 다 거짓말이야. 뭐 꿈, 뭐 이런 거, 뭐 얘기하고 뭐. 카드 한 번은 긁어야죠. 잘했어요. 나중에 알바해서 엄마한테 꼭 갚아드려요.
네.
그러면 포프리쇼에서 들은 내용이 우리 학생 몸에 10배, 100배로 남을 거예요. 남이 맨날 해줘가지고 들은 거는 내 몸에 잘 안 남아요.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유, 참 대답도 따박따박 잘하네.
4229님, 애 아빠는 사업으로 10억을 날렸습니다. 6년 동안 열심히 해서 다 갚았고요. 지금은 아들 국제학교 보내고 제게 아우디 차도 사줬습니다. 어머니 제 개인 핸드폰 번호를 보내겠습니다. 지금 뭐 이런 내용은 공개적인 자리에서 할 게 아니고요. 지금 아우디니까 개인적으로 같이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큰 레슨비를 냈습니다. 고생했죠? 아유. 누구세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나 세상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누구랑 오셨어요? 아들들하고 오셨어요? 아들 둘? 어머나 세상에, 어머니가 너무 젊으시다. 아, 남편이라고요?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웬일이야. 아, 이렇게 남편, 아, 저는 이렇게, 아, 큰아들하고 작은아들하고 왔는 줄 알았는데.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10억 날리셨을 때 제일 먼저 우리 어머니가 남편한테 하신 말은 뭔가요? 그 사실을 알았을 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냥 이렇게 째려봤어요.
아, 째려봤다고요? 아, 그러니까 남편이 뭐라고 하던가요? 마이크 가까이 대시고 한번.
전 돈을 보질 못했기 때문에 그냥 째려봤는데 그냥 담담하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어떤 아무런 멘트도 안 하셨어요? 뭐 원망을 하거나 아니면 응원을 해주거나?
몇 년간 째려봤어요.
아, 몇 년간 째려봤어요? 선생님 일단 아우디 탈 자격이 없고요. 그냥 아반떼로 바꾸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 남편분 한 번만 바꿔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 아내가 오자고 하셨어요?
아, 제가, 아니요, 한 오래 전에 아침 라디오 방송에서 당시 제가 힘들었을 때 허수경 아침 방송, 이수경, 예, 네네네.
아니면 선생님? 이수경입니다. 이수경. 허수경은 이수경.
그래서 새벽에 제가 이제
일찍 아침 방송이었죠.
이제 하면서 들었을 때가 이제 기억이 제가
아, 그러시구나.
그때 이제 재미도 있었고 위로를 많이 받았었거든요. 잠깐 나오셔서 말씀하시고 들어가실 때. 그래서 그게 이제 머릿속에 계속 남아 있었고, 그다음에 한 요 몇 개월 전에 우연히 제가 지금 이제 조금 경제적으로 좀 좋아진 상황에서 우연히 이제 유튜브를 보고 이제 교수님의 이제 강의를 보고 가족들한테 이제 보여주면서 우리 여기 한번 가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예약을 하고 다시 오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어머니는 처음 보신 거네요, 강연을? 아, 동영상을 몇 번 보여줬어요. 그때 솔직히 아내 되시는 분이 째려보고 그럴 때 그 당연하다고 생각하셨어요? 조금 속상하셨어요?
저는 당시 이제 굉장히 많이 속상했었고요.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했던 게 아니라 하다가 이렇게 돼서 좀 위로를 받고 싶었는데 이제 그런 게 제 마음같이 쉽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가족끼리 하자고 한 건데,
그래서 대화도 많이 안 하게 되고 또
근데 어떻게 그렇게 좋은 차를 사주셨어요?
그게 할부가 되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때 아이는 별로 힘든 걸 몰랐습니까? 집이 그렇게 될 때?
그때 이제 집도 다 제가 다 해먹고요. 남아있는 거는 이제 하나도 없었고요, 당시에. 그래서 저희 아들은 이제 사실 그때는 저는 이제 밖에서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하다가 집의 상황을 사실은 잘 몰랐었어요. 근데 몇 년 지나서 저한테 와이프가 그때 요플레 사줄 돈도 없어서 시장 갔는데 저희 아들이 요플레를 먹고 싶다 그랬는데 이제 사줄 돈이 없어서 미안하다. 다음에 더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가자 했는데 이제 저희 아들이 이렇게 땡깡을 피거나 막 그러질 않아서 그럼 다음에 꼭 사줘 이러고 했던 게 더 눈물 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상황을 잘 모르고 있었을 거예요. 모르고 있을 거예요. 아마 이제 집안의 어려운 상황을요. 네.
우리 아드님 마이크 한번 줘보실래요? 그때 몇 살이었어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마 아기 때였을 거예요. 5살 때.
5살 때. 요플레 먹고 싶었던 때.
네.
울면은 남편분이 뭐라고도 한마디 해주세요. 와이프 계속 우는데 남편분은. 눈에 뭐가 들어갔나? 보세요. 약간 남성 같은 여성이세요? 아내는?
네.
그쵸?
네.
네. 그러니까 말은 안 하지만 속으로 다 생각하시는 것 같네요. 네. 그러니까 더 많이 우시네요. A6예요? A4예요? A6, A6. 너무 좋으시다. A6. 신형 좋은데 그거. 그렇습니다. 감사해요.